당신 오늘 저녁 뭐 먹고 싶어?
아, 귀찮아. 알아서 해.
안녕하세요. 오늘은 결혼 이십 년차 한 남자의 이야기를 가져왔습니다. 아니, 이건 결혼 생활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이건 그냥 같은 집에서 사는 남남의 이야기입니다. 민수 씨는 결혼한 지 이십 년이 됐습니다. 두 자녀를 두고 있죠. 개인 사업을 하며 이십 년 동안 외벌이로 가족을 부양해 왔습니다.
이십 년 참 길어요. 근데 언제부터였을까? 우리가 이렇게 된 게.
민수 씨가 아침에 출근할 때 아내는 소파에 누워 유튜브를 봅니다. 저녁에 퇴근해서 집에 들어갈 때도 아내는 똑같은 자리에서 똑같은 자세로 유튜브를 보고 있죠.
처음엔 아픈 줄 알았어요. 이렇게 누워만 있으니까. 병원 가보자고 했죠. 근데 아니래요. 그냥 귀찮대요. 모든 게.
아내는 아이들 밥은 챙깁니다. 하지만 남편 밥은 안 차려줍니다.
처음엔 서운했어요. 왜 애들 밥만 차리고 내 밥은 안 차리나. 그래서 물어봤죠. 여보, 나는요?
알아서 해 먹어. 나 귀찮아.
그때 알았어요. 아, 나는 이 집에서 그냥 돈만 벌어오는 사람이구나.
민수 씨는 개인 사업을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등교하고 나면 가끔씩 집에 아내와 단둘이 있는 시간이 있습니다. 여러분, 부부가 집에 단둘이 있으면 뭘 하시나요? 대화라도 하고 커피라도 같이 마시고 그러지 않나요? 하지만 민수 씨의 집은 다릅니다.
집에 들어가면 너무 조용해요. 아내는 소파에 누워 이어폰 끼고 유튜브 보고, 나는 그냥 내 방에 들어가서 일하고 혼자 있는 거랑 똑같아요.
부부관계는 십 년이 넘었습니다. 삼천육백오십 일이 넘도록 한 번도 없었습니다.
처음엔 거절당했죠. 한 번, 두 번, 세 번. 그러다 보니 이젠 시도조차 안 하게 됐어요. 창피하고 비참해서.
그리고 오늘 민수 씨는 또다시 혼자 아침을 차려 먹고 혼자 출근 준비를 합니다. 아내는 여전히 소파에 누워 유튜브를 봅니다.
다녀올게, 여보.
어, 알겠어.
오늘도 그냥 혼자 나갑니다.
민수 씨의 하루는 이렇습니다. 오전 일곱 시에 혼자 일어나 혼자 아침을 먹고 출근합니다. 오후 두 시에 잠깐 집에 들렀지만 아내는 소파에 누워 있습니다. 대화 없이 나옵니다. 오후 일곱 시 퇴근해서 들어오면 아내는 여전히 같은 자리에 있습니다.
가끔은 궁금해요. 하루 종일 뭐 하고 있는 걸까? 밥은 먹나? 화장실은 가나?
민수 씨는 혼자 저녁을 차려 먹습니다. 아이들이 학원에서 돌아오면 그때서야 아내가 일어나 아이들 밥을 차립니다.
신기하죠? 애들한텐 밥을 차려요. 나에겐 눈길조차 주지 않으면서요.
어느 날 민수 씨는 용기를 내서 말을 걸어봤습니다.
여보, 요리 좀 했는데 맛 좀 봐줄래?
아니, 귀찮아.
그냥 한 입만 먹어보면 안 돼?
귀찮다니까.
그 순간 정말 짜증이 뒷목을 타고 머리 끝까지 올라왔죠. 한 입 맛보는 것도 그렇게 힘든 일인가? 나랑 있는 게 그렇게 귀찮은 건가?
그래도 민수 씨는 또 다시 시도했습니다.
주말에 마트 가야 하는데 같이 갈래?
괜찮아. 혼자 갔다 와.
같이 가면 재밌잖아. 뭐 사 먹기도 하면 기분 전환도 되고.
난 안 갈 거야. 귀찮아 죽겠는데.
십 년이에요. 십 년 넘게 거절당했어요. 마트 가자, 산책 가자, 영화 보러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전부 다 귀찮아. 혼자 가.
그래서 이제 민수 씨는 묻지도 않습니다.
이젠 그냥 혼자 나가요. 물어봐 봤자 거절당할 것 뻔하니까. 그러니 더 대화가 없어지고 악순환이죠.
지금 민수 씨 부부는 하루에 세 마디 이상 대화를 나누지 않습니다.
애들 학원 보냈어?
응.
저녁 뭐 먹을래?
알아서 해.
알았어. 이게 전부예요. 우리 부부의 하루 대화.
민수 씨는 가끔 생각합니다.
이게 결혼 생활인가? 아내가 있어도 혼자인 것 같아요. 아니, 혼자보다 더 외로워요. 혼자면 외롭지 않은데 곁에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나를 안 보니까 더 외로운 거예요.
어느 날 밤 민수 씨는 용기를 내서 물어봤습니다.
여보, 나한테 화난 거 있어?
아니.
그런데 왜, 왜 나한테 이렇게 냉정한 거야?
냉정한 게 아니야. 그냥 귀찮아.
뭐가 귀찮은데 내가 뭘 잘못했어?
아무것도 안 했어. 그냥 모든 게 귀찮다고.
그때 알았어요. 이 사람은 나한테 관심이 없구나. 내가 잘못해서도 아니고 내가 뭘 해서도 아니고 그냥 나라는 존재 자체에 관심이 없는 거구나.
민수 씨는 이혼을 생각합니다. 매일 매순간.
솔직히 이혼하고 싶어요. 이렇게 사느니 혼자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적어도 혼자면 외롭지만 이건 외로움에 무시와 냉대까지 더해지니까.
하지만 민수 씨는 이혼하지 못합니다.
애들 아직 미성년자예요. 큰애가 고등학생, 작은애가 중학생. 이혼하면 애들이 상처받잖아요. 그래서 참고 있어요.
어느 날 큰아이가 물었습니다.
아빠 엄마랑 싸웠어?
아니, 왜 그렇게 생각하는데?
말을 안 하잖아 맨날.
애들도 아는 거예요. 엄마 아빠가 대화를 안 한다는 걸. 같은 공간에 있어도 남남이라는 걸. 아니야, 그냥 바빠서 그래.
아빠 힘들지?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날 뻔했어요. 애가 다 아는구나. 아빠가 힘들다는 걸. 걱정 마.
하지만 괜찮지 않았습니다.
혼자서 서러워 눈물 흘릴 때가 많아요. 왜 이렇게 됐을까? 언제부터 우리가 이렇게 된 걸까?
민수 씨는 기억을 떠올려 봤습니다. 아내가 언제부터 소파에 누워 지내기 시작했는지.
처음엔 아니었어요. 신혼 때는 행복했죠. 첫째 낳고 둘째 낳고 그때까지는 괜찮았어요. 근데 둘째가 초등학교 들어갈 무렵부터 아내가 점점 누워있는 시간이 길어졌어요.
민수 씨는 당시를 떠올리며 후회합니다.
그때 제대로 챙겼어야 했는데 우울증인가 번아웃인가 뭔가 신호였을 텐데 전 그냥 좀 쉬나 보다 했어요. 그게 십 년이 될 줄은 몰랐죠.
하지만 지금 와서 후회해도 소용없습니다. 아내는 이미 민수 씨의 말을 듣지 않으니까요.
여보, 우리 상담 같은 거 받아볼까? 부부 상담.
귀찮아. 그냥 모든 게 싫어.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
이렇게 살 순 없잖아. 우리 좀 변해야 하지 않을까? 난 너무 답답해.
난 이대로 괜찮은데. 내가 불만이면 내가 나가든지.
내가 나가든지. 그 말이 얼마나 큰 상처로 돌아오는 줄 아내는 알까요? 이 사람은 내가 있든 없든 상관없구나.
오늘도 민수 씨는 출근합니다.
오늘도 그냥 돈 벌러 나가요.
아침 일곱 시. 혼자 일어나서 혼자 밥을 먹고 혼자 준비해서 현관문을 엽니다.
다녀올게.
어.
그게 전부예요. 다녀오라는 말도 없어요. 조심해서 가라는 말도 없어요. 그냥 어.
민수 씨는 문을 닫고 계단을 내려갑니다.
계단을 내려가면서 다시 한번 생각했어요. 오늘 집에 안 들어가면 어떨까? 그냥 어디 멀리 가버리면?
하지만 민수 씨는 행동에 옮기지는 못합니다. 아이들에 대한 생각 때문이죠.
애들이 있으니까. 애들 때문이라도 참아야죠.
저녁 일곱 시. 민수 씨는 다시 집으로 돌아옵니다.
다녀왔어.
어, 왔어.
똑같아요. 아침에 나갈 때랑 똑같은 자리, 똑같은 자세. 하루 종일 저렇게 있었나 봐요.
민수 씨는 부엌으로 가서 혼자 저녁을 차려 먹습니다. 아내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가끔은 정말 미치겠어요. 소리라도 지르고 싶어요. 빌어먹을 집구석 다 때려 부수고 싶을 때도 있어요. 하지만 못하겠어요. 이젠 그럴 힘조차 남아있지를 않아서.
밤 열한 시. 민수 씨는 혼자 침대에 눕습니다. 아내는 여전히 거실 소파에서 유튜브를 봅니다.
같이 자는 것도 언제부터인가 안 해요. 아내는 소파에서 자고 나는 침대에서 자고 부부가 맞나 싶어요.
민수 씨는 천장을 보며 생각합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할까? 큰애가 고등학생이니까. 삼 년? 아니, 대학 들어갈 때까지면 오 년, 그때까지 버틸 수 있을까?
하지만 민수 씨는 압니다.
이혼해도 달라질 게 없다는 거. 지금도 혼자 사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차라리 이렇게라도 애들이 아빠 엄마가 있는 게 나을까?
민수 씨는 핸드폰을 꺼내 이혼 상담 검색창을 띄웁니다. 하지만 결국 지웁니다.
아이들을 생각하면 차마 입 밖으로 꺼내기가 힘드네요.
다음 날 아침, 똑같은 하루가 시작됩니다.
다녀올게.
어.
오늘도 나는 그냥 돈 벌러 갑니다. 마치 에이티엠처럼.
여러분, 이게 결혼 생활일까요? 한 집에 살지만 남남, 대화도 없고 스킨십도 없고 관심도 없는.
사람들은 말해요. 저는 인내라고 참는 거라고. 근데 언제까지 참아야 하는 건가요?
민수 씨의 질문에 답은 없습니다.
웃긴 건 아내가 나를 싫어하는 것도 아니에요. 미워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무관심한 거예요. 차라리 싸우기라도 하면 감정이라도 있는 건데 아무것도 없어요.
민수 씨는 오늘도 출근길에 오릅니다.
언젠가는 달라질까요? 아내가 일어나서 여보 다녀와 하고 인사해줄 날이 올까요? 이게 내 인생인가 봐요. 이십 년을 이렇게 살았고 앞으로도 이렇게 살겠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민수 씨는 이혼해야 할까요? 아니면 자녀를 위해 계속 참아야 할까요? 그리고 소파에만 누워있는 아내, 그녀는 정말 그냥 게으른 걸까요? 아니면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고통이 있는 걸까요?
궁금해요. 아내도 힘든 걸까요? 나만 힘든 걸까요?
답은 없습니다.
오늘도 나는 혼자입니다.
일상의 온도는 계속됩니다. 당신의 이야기도 우리에게 들려주세요.